자, 오늘은 오메가쓰리와 칼슘이 풍부한 마카다미아 멸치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함께 만들러 가보시죠. 프라이팬을 준비하시고 잔멸치 삼, 사인분, 그리고 꽈리고추 한 일곱 개, 그리고 너트 종류, 마카다미아와 기타 여러가지 함께 들어있는 너트 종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너트를 한 세 봉지 정도 준비하였습니다. 우선 꽈리고추를 송송송 썰어주시고 이 써는 간격 정도는 아주 촘촘하게 썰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멸치에 있는 듯 없는 듯 잘 섞여서 잘 볶아지기 위해서입니다. 손을 조심하시고 꼼꼼히 잘 썰어주시고 약간 두껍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반을 잘라서 보이는 바와 같이 송송송 썰어줍니다. 우선 꽈리고추에는 비타민이 많고 멸치에는 칼슘이 많아서 일단 보통은 이렇게 두 가지로 볶아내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의 너트 종류를 조금 더 포함시켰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너트는 호두와 아몬드, 마카다미아와 피스타치오, 피칸, 브라질너트 이런 종류들이 한 일곱 개 정도 들어있는 너트입니다. 한 세 봉지 정도 준비하는데 여기서 잘 섞이도록 우리가 잘 요리를 해봅시다. 일단 팬을 예열하고요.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멸치에 있는 그 약간의 비린내, 멸치 냄새를 좀 날려주는 일입니다. 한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안쪽으로 비린내 날리면서 다 비린내가 날아가면 우리가 이 남은 팬의 예, 예열로 꽈리고추 송송송 썰어 놓은 것도 얹어서 같이 볶아줄 예정입니다. 자, 꽈리고추를 위에다 얹어 놓고 이미 비린 냄새가 다 날아간 멸치 위에 팬에 있는 열기를 약간 꽈리고추가 먹으면서 약간만 숨이 죽도록 볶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 냄새가 다 날아갔고 숨이 살짝 죽었으니 오일을, 여기서는 제가 아보카도 오일을 한 티스푼 정도만 넣었습니다. 오일을 별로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오일 조금만 넣어서 살짝 오일 넣은 느낌만 나게 한 티스푼 넣고요. 그리고 나서 양념을 합니다. 양념도 우리가 간단하게 준비를 하는데 굴소스와 그리고 쌀엿, 그리고 불닭소스 있으시면 불닭소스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어, 티스푼으로 준비하기 때문에 굴소스 한 티스푼, 쌀엿 두 티스푼 이렇게 준비합니다. 좀 달게 드실 거면, 어, 쌀엿을 좀 한 두 티스푼 더 넣으셔도 됩니다. 불닭소스도 한 티스푼 내지는 좋아하시면 두 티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스푼이 작으니까 조금 더 센 양념을 하시려면 제가 안내해드린 요 양보다 한 두 배 정도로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후춧가루를 방금 뿌렸고요. 지금 양념을 스푼으로 살짝 섞어서 이 양념을 좀 섞이도록 잠깐 놔두고요. 이제 너트를 넣어보겠습니다. 너트를 용기에서 꺼내서 멸치 위에 올려줍니다. 지금 아직 후라이팬에 예열이 남아있긴 하지만 너트를 올려주고 나서 불을 조금 중불에서 한 일 분 정도 볶아내면서 양념을 넣고 같이 섞을 예정입니다. 이미 냄새는 다 날라갔고 지금 이제 마무리 과정인데 너트가 살짝 살짝의 열기를 머금을 수 있도록 일 분 정도 팬에서 볶아내면서 그 예열을 가지고 양념을 위에 끼얹어서 같이 볶아낼 것입니다. 너트가 다 섞이도록 주걱으로 잘 저어서 이미 우리가 꽈리고추하고 멸치는 팬에서 한번 볶아냈기 때문에 이미 거의 익어갔고요. 이제 너트 종류만 열기를 살짝 품도록 한 다음에 우리가 지금 양념을 넣었습니다. 자, 양념을 이제 넣고 살살 저어줍니다. 이때 너트와 멸치와 꽈리고추가 살짝 섞이도록 조심조심 양념을 볶습니다. 볶을 때 이 프라이팬에 이미 예열이 남아있는 예열로 볶는 것입니다. 이미 불이 꺼져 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우리가 참기름을 위에 살짝 뿌렸고요. 팬에 예열된 그 열기로 참기름이 섞이도록 뒤적뒤적 해줍니다. 일단 너트 종류는 우리가 잘 이게 정리된 너트이기 때문에 그냥 볶지 않고서도 먹을 수 있는 너트입니다. 그래서 깨소금을 솔솔솔 뿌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마무리가 되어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은 칼슘과 비타민과 오메가쓰리 그리고 기타 여러가지 대사증후군을 예방해주는 영양성분이 풍부한 멸치볶음을 만들어 봅니다. 접시에다가 조심조심 넣고 담아 보겠습니다. 담을 때 옆으로 빠지지 않게 잘 중간중간에 좀 잘 담아가면서 조심조심 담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입니다. 오늘 영양가가 풍부한 이 음식이 좋은 반찬으로 또한 좋은 주먹밥 재료로 활용되었으면 하고요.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고 또한 즐거운 브런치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